교통사고로 삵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 소리 소문 없이 지나갑니다. 몸에 검은 반점이 뚜렷해 보이네요. 대범하게 한낮에 나타난 삵입니다. 살쾡이라고도 부릅니다. 우리나라에서 마지막 남은 고양이과 동물입니다. 생김새가 고양이와 비슷하게 보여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까치구역에 나타나자 소리를 지르며 쫓아냅니다. 얼마나 빠른지 카메라가 쫓아가지 못하네요. 눈 깜짝하는 사이에 수풀 속으로 사라집니다. 삵은 순천만에서도 한낮에 활동하고 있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꼬리가 뭉툭한 게 분명 삵입니다. 고양이는 머리가 둥글고 얼굴은 짧고 넓습니다. 몸 길이는 보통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꼬리는 이십에서 삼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발가락은 앞다리에 다섯 개, 뒷다리에 네 개가 있으며 발톱을 살 속에 감출 수 있습니다. 야생의 고양이가 길들여져 가축화되었습니다. 일 년에 이, 삼 회 번식하며 한 배에 네 마리에서 여섯 마리까지 새끼를 낳습니다. 야생 고양이는 쥐나 작은 조류 등을 잡아먹습니다.
삵은 귀 뒷면에 반달 모양의 흰 점이 있습니다. 몸 길이는 오십에서 오십팔 센티미터이고 꼬리는 이십삼에서 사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눈 위 코로부터 이마 양쪽에 흰 무늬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코 주변으로 검은 반점이 특징입니다. 몸과 꼬리에도 검은 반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양이과의 포유류는 네 종으로 삵, 스라소니, 표범, 호랑이입니다. 표범과 호랑이는 남한에서 멸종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스라소니는 서식이 확인되지 않고 있어 우리나라에서 고양잇과 야생동물은 삵이 유일합니다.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삵은 생존력이 강한 동물이지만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남획, 서식지 파괴, 쥐약이나 농약에 의한 먹이 오염 등으로 개체군의 밀도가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un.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환경부에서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이 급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hiding.
삵은 야행성으로 고양이처럼 생겼으나
You don't know, it's not fair.
고양이보다 몸짓이 크고 검은 반점이 있습니다.
All you know is, darling, that we're faking.
먹이는 주로 쥐를 잡아먹으며 고라니 새끼와 멧토끼도 먹습니다.
You don't know, it's not fair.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짝짓기는 삼월에 이루어지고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임신 기간은 칠십 일, 오월에 평균 네 마리를 출산합니다. 서식지는 산림의 하부에서 정상까지 넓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눈 덮인 들판 산책을 마친 삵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삵 보호를 위한 노력으로 최근에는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지만 교통사고로 그나마 적은 개체수의 삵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어린 삵도 밤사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도로에 보다 더 많은 야생동물 보호 표지판과 야생동물이 많이 나타나는 도로에서 운전자가 속도를 조금만 줄여준다면 조금이나마 삵과 야생동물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삵을 언제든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